네, 부모님께는 새로 <laughs> 나물을 드리고, 인제송은 지금 좀 오래된 건데 이거 나물 먹으려고 <laughs> 끓이고 있습니다. 자꾸 끓이기만 해서 거품이 이래 일어납니다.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먹으려고 계속 끓이고 있습니다. 무랑 냉이 넣고 끓인 겁니다. 지금 김치찌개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이제 적당한 크기로 잘랐습니다. 이제 불을 꺼도 되겠네요. 이제 맛을 보니까, 이번에 끓일 때 맛을 보니까 이 나물이 싱거워서 소금을 좀 넣었습니다. 제때 먹었으면 맛있었을 텐데 오늘 어머니께서 주신 냉이나물은 어머니 드시라고 드렸는데 이건 예전에 받아 놓은 건데, 예전에 주신 건데 네, 좀 <laughs> 변했는 것 같네요. 네, 제때 먹어야 되는데 음식, 나물이어서 빨리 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레몬도 저러고 있고 김치 사는 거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비지찌개인데 지금 어머님 냄비를 가져왔는데 냄비가 너무 더러워서 이렇게 좀 닦고 있었습니다. 제가 드린 냄비지 싶은데 밑에 바닥이 시커멓게 되어서 좀 닦고 있었습니다. 김치 잘라서 양파 넣고 끓여서 현호하고 밥 먹어야 되겠습니다. 예, 김치 자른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, 네, 이렇게 자르고 있습니다. 옆으로 또 돌려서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자르겠습니다. 김치 계속 잘라볼게요. 예전에 너무 익은 김치로 하니까 잘 안 먹어서 오븐에 있는 김장김치 넣고 끓이려고 합니다. 네, 원래 돼지고기에 생강을 좀 넣으면 좋은데 여기 김치에 생강이 들어가서 김치로 대신할게요. 배추김치.
엔젤송이 너무 배가 불러서 오늘은 그만 뭘 만들고 싶어서 가만히 있으려고 했는데 현우도 저녁 챙겨줘야 되네요. 네, 조금만, 김치는 조금만 해서 여기 보먹배라고 보리를 먹고 자란 돼지인데 일단은 아니지만 맛있게 잘 먹을게요. 네, 오늘 친정에도 잘 다녀오고 시댁에도 잘 다녀왔습니다. 친정에 갔을 때 현우가 촬영을 해줘서 잘 찍었습니다. 찍어줘서 감사합니다. 볶아야 되겠네요. 네, 볶아야 돼. 물을 좀 부어야 될 것 같네요. 안 보이네. <laughs> 네, 이렇게 볶고 있습니다. 네, 들어붙어서 빨리. 아, 뜨거워. 네, 물을 좀 부을게요. 네, 물을 부어서 좀 볶을게요. 태워두고.
네, 이렇게 생수를 부어서 합니다. 네, 인제성이 김치에 흑임자를 많이 넣어서 흑임자가 좀 뜨네요. 볶을 때 아까 미리물 좀 넣으면 더 좋은데 이렇게 볶다가 이렇게 물을 부어서 이제 끓여서 양파 넣고 파 넣고 그렇게 맛있게 먹을게요. 네, 김치찌개 전문점에 가니까 여기에 다진 마늘을 많이 넣으시는 거 봤는데 다진 마늘도 있으시면 마늘을 다져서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보리를 먹고 자란 돼지고기랑 김장김치랑 이렇게 넣고 끓여서 맛있게 먹을게요. 파 자르는 것도 파 자르는 거 보여드릴게요. 양파도 자른 거 보여드릴게요. 네, 어제 깎아둔 양파가 있네요. 너무 늦게 왔네. 양파를 이렇게 좀 잘라 보겠습니다. 적당한 크기로 좀 잘라 볼게요.
네, 이렇게 양파 자르려고 합니다. 반을 잘라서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듬성듬성 자르고 있습니다. 흑대파를 이제 좀 손질해 볼게요. 뿌리에 흙이 많아서 흑대파인 것 같네요. 뿌리를 냈습니다. 다듬고 있습니다. 다듬어 놓으면 쓸 때 편할 텐데 <laughs> 이제 좀 다듬어 놔야 되겠네요. 다듬은 건 좀 버리고 올게요. 대파 다듬어 놓은 걸 씻어서 이제 잘라서 <laughs> 먹으려고 합니다. 두 대를 이렇게 깨끗하게 했습니다. 싱싱하고 따뜻하고 해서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. 벌써 팔팔 끓고 있네요. 예, 양파 넣고 팔팔 끓고 있습니다. 반을 갈라서 큰 부분은 반 2등분해서 이렇게 다듬어 놓고 자르려고 합니다.
좀 저어보려고 국자 씻고 있습니다. 이 파 이것도 좀 다듬어서 또 잘라서 넣을게요. 넣을게요. 다른 사람 싫어하는 거는 좀 하지 마라 하는 건 하지 마라고 남편이 말하는데, 엔젤송 마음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 마음도 좀 살피는 엔젤송 되기를 기도합니다. 우리 엔젤송 누가 이기주의적이라고 하던데 다른 사람도 살피는 엔젤송 되길 기도합니다. 행복한 새해 맞이하세요. 대파 다듬고 나니까 흙이 많아서 씻고 있습니다.
이렇게 죽는 거구나.
이렇게 끓는 거 한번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팔팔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. 이제 맛있게 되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엔젤송 참치액이나 다시다나 <laughs> 이렇게 해서 더 맛있게 간을 해야 되겠네요. 고기만 잘 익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현호가 오늘 촬영하면서 할머니식 부엌은 무슨 <laughs> 왕족 귀족 부엌 같이 좋다고 그러는데 엔젤송 부엌도 예쁘게 해야 되겠네요. 할머니 부엌이 좋아 보인다고 했습니다. 네, 간을 한번 볼게요. 네, 이 김치를 넣었습니다. 엔젤송이 담은 김장김치인데 이 김치를 적당하게 넣었습니다. 보통은 엔젤송 이렇게 안 남기고 다 넣는데 요즘 음식이 많이 <laughs> 남아서 이렇게 음식을 많이 먹는 거는 죄악으로 생각한다고 <laughs> 각장로가 그래서 적당하게 이렇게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네, 음식을 남기는 게 죄인데 음식을 많이 먹는 게 죄라고 <laughs> 하는 걸 어제 처음 들었는데, 네, 뷔페 갔을 때 엔젤송이 너무 여러 번 떠서 먹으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 좀 음식을 절제하라고 <laughs> 하네요. 네, 엔젤송 너무 가난하게 크고 또 잘 못 먹고 크고 또 결혼해 와서는 가난한 집에 시집을 와서 먹는 거 보면 식탐이 많아서 그렇습니다. 이해해 주세요. 네, 김치가 짜서 짜은 맛이 물에 우러나서 따로 간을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감칠맛을 위해서 <laughs> 참치액을 조금만 넣어 볼게요. <laughs> 참치액으로 좀 간했습니다. 네, 참치액 다 선 것 같은데 또 새로 구입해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<laughs> 네, 김치가 끓고 끓고 있습니다.
김치찌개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. 여기 맛술을 조금 넣으면 더 맛이 날 것 같습니다. 보목대 김치찌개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. 네, 보목대, 고기가 보목대인데 보리를 먹고 자란 돼지여서 보목대라고 하네요. 네, 맛있는 김치찌개에서 맛있게 저녁 먹을게요. 간을 또 봐야 되겠네. 간을 좀 봐야 되겠네요. 참치액을 넣어서 맛이 나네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미림을 좀 넣으려고 섞어봤습니다. 미림을 조금만 넣어볼게요. <laughs> 너무 많이 넣나? 미림을 좀 넣었습니다. 파는 데는 당면 같은 것도 넣으면 맛있게 보일 것 같습니다. 당면도 넣으면 더 맛있게 전골처럼 맛있게 될 것 같네요. 네, 양파는 한 개만 넣었습니다. 파는 두 쪽을 넣고, 네, 미림을 좀 넣으니까 더 감칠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. 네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네, 행복한 설날 저녁 지내세요. 샬롬 감사합니다. 샬롬 감사합니다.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. 샬롬 감사합니다. Thank you. Happy New Year. 샬롬 감사합니다.